안녕하세요, 백호TV입니다. 네, 오늘은 제 방송 조수들과 네, 저가 그 자전거를 타고 계단을 내려가는 거 한번 해볼 건데요. 자, 이제부터 방송 종류를 먼저 소개하겠습니다. 네, 먼저 나와주세요, 안경군. 네, 안녕하세요, 안경군입니다. 네, 가명이에요, 이거는. 자, 이제부터, 자전거를 두 번째로 잘 타는 친구를 부를게요. 나와주세요. 네, 여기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자, 이제부터 저가 자전거를 타고 계단을 한번 내려갈게요. 시작합시다. Let's go.
가.
야, 따라와, 효준아, 너 소개부터 해야지.
알겠죠? 지금, 지금 하라고.
효준아, 너부터 소개해야지. 네, 지금 카메라맨 역할을 하고 있는 거는 효계라는 별명을 가진 애예요.
힘들어.
지금부터 시작해보겠습니다. 카메라 저기로 가주세요. 자, 이제부터 한번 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백호TV입니다. 네, 오늘은 한 사람이 자전거를 타고 뒤에서 누가 타서 일어서서 가는 걸 한번 해볼 건데요. 자, 이제 제 1등으로 잘 도와주는 효계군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자, 출발! 효계군. 다음번에는 효계군이 제가 효계군을 태울 거예요. 자, 이제부터 손을 한번 놓아볼게요. 뭐야, 무슨 이거?